테레비가 국산돼지는 저래 <laughs> 면도가 잘 안 되는데 삶은 게 딱 나오네.
그래도 옷이 깔끔하게 잘했다. 원래 돼지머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돼지머리야.
지금 먹기는 많네, 사람들이.
돼지머리 하이버 있잖아.
하이바.
아, <laughs> 말됐다.
이 돼지머리 아이가. 돼지머리 세 개나 갖다 놨고.
원래 두 바퀴 회원도 많이 늘었고 대박 나이 싶은데요.
일단 잘 좀 보살펴 주이세요.
작년에도 이래가 나이다가 아직 가방이다.
명태우야 지사.
정신이 가방이.
반
지금 낼까요?
이거 놓고 이제 해야지. 아이,
그거 꼽으자. <laughs> 뭐냐?
돼지머리 꼽아야지.
자기 머리 꼽으시.
돼지머리.
돼지 머리가 아닌데 그.
일단 저람하고 내가.
응. 세번 아이스.
회장님 동영상 찍고 있어요. 폼나게 좀 해주세요. <laughs>
자, 좀, 좀, 좀 앉아있어. 경건한 마음으로 조금 앉아가. 내가, 이리고, 아이고. 이거 뭐, 뒤가, 야, 지금 꼽았어.
지금 꼽을까요?
난데 난 제가 할게.
저쪽에 놓을까?
아이고, 뭐 또 이렇게 멀, 멀리 오셔가지고 또 그래, 산조도 하시고, 아이고.
안 나오네.
일단 대박 나있어요.
네, 도와주세요.
아, 예.
아이고.
자, 조금 경건한 마음으로 해주세요.
네.
요세차 서기 천구백, 아, 천, 어, 이천십구 년 기해년 이월 구일 아름다운 마음으로 화합하며 친목을 도모하는 어, 두 바퀴 엠티비 동호회 회원 일동 시산제를 시행함에 앞서 천지신명과 이 땅의 모든 산신령님이시여 금일 우리 두 바퀴 엠티비 동호회 회원을 일동은 정기 어린 이곳 신동제에서 지난 한 해 동안 무사히 산행을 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심에 감사드리며 회원 모두 정성을 모아서 성스러운 제를 올리나이다. 기해년 올 한 해도 두 바퀴 엠티비 동호회의 무궁한 발전과 더불어 회원 간에 서로 화합과 사랑하며 각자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깃들게 하여 주시기를 엎드려 비나이다.
아울러 아름다운 조화로 가득 찬 산하를 라이딩 할 때마다 자유로운 눈길로 굽혀 살피시어 우리 회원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천지 전해가신 천지 신명, 신명님과 이 땅의 모든 산신령님이시여 우리가 준비한 술과 음식, 음식을 적고 보살펴 없지만 이는 우리의 정성이오니 어여삐 여기에서 모두 두바퀴 엠티비가 무사무탈한 라이딩을 하며 날로 전창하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며 이 잔을 술을, 술을 올리나이다. 음양하여 주옵소서. 서기 이천십구 년 기해년 이월 구일 두바퀴 엠티비 동호회 회원 일동 이상. 자, 절, 절, 절. 일단 저 두바퀴 엠티비 동서남북 된 건 아무 사고 없이 안전운행 해주시고 우리 회원들 부자 되기를 바랍니다. 예, 자, 사장 칠삼 사업하시는데 네 글자 요거는 좀, 좀 버리고 안전 라이딩 하도록 해주세요. 우리 선비씨 저 옷가게 올게 대박 나도록
대박 나이스.
어, 감사합니다.
잘 좀 봐주이소.
술 좋으네요, 기분이.
응. 그래. 예.
저래요.
당신 해라.
예.
절은 뭐 자유고.
제가 한번 했으니까.
자, 치는 거, 한 잔 치는 거.
자, 요거 요거 하면 돼.
아, 뿌려야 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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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 잔. 대박 나도록 해주세요.
아직은 할만하네.
어우, 자전거 한번 더 내려오시네.
아,
나 세 잔 칠래. 또.
아, 세상요.
응.
무슨 오지는 그렇게.
저 있잖아.
어디요?
저, 저 있다.
저거라.
어, 손질아.
막 불러 가는 게.
오비다.
세 병.
한거 되는 거.
여기 있네, 여, 여, 누가 있네. <laughs>
저기도 높아 나무. 다 높아 나.
자리.
이놈만 뭐네. 희한한 거. 아, 이 술 버리면 아까운데 한 잔 마시고 버려야 돼.
아니, 이거 뭐 좀 치고는 먹어.
요, 요, 요거는 이제 그만 버리고 마, 마시면 돼. 이제 그만 버리면 된다.
한잔 친다.
음.
한잔 있어.
아?
한잔 있어.
향이 좋다.
자,
아유, 동영상이 너무 길면 이게 너무 지루, 지루한데.
자, 길만 되고 짧게.
그제?
예.
여기까지만 길.